안녕하세요. 생각공방의 로빈입니다. 2020년 2월 21일 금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1면을 한번 보실 텐데요. 전체적으로 어제 신문이나 매체에서 많이 다뤘듯이 코로나에 대한 이야기가 많은 걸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기사 시작하겠습니다. 고소득 자영업자도 무너진다. 가구 사업소득 5분기째 마이너스. 2019년 4분기 가계 동향이 조사되었는데요. 가계의 지난해 4분기 사업소득이 1년 전에 비해 2.2% 감소했습니다. 전체 소득 중에 근로소득은 5.8% 늘었지만 사업소득은 2.2% 줄었습니다. 사업소득이 고소득층에서 줄고 저소득층에서 증가한 것은 3분의 이상 자영업자가 소득이 감소해서 1, 2분위로 추락했기 때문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저는 보험 일을 한 적이 있는데 현재도 일하고 있는 친구들 얘기를 들어보면 고객들이 만나주질 않는다 하더라고요. 보험도 사업이고 개인 영업입니다. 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는 쿠팡 플렉스에 대한 내용인데요. 10만 택배 알바 쿠팡 플렉스의 힘이라는 제목으로 쿠팡이 하루에 330만 건 배송을 할 수 있는 비결을 전문 배송직이 아닌 택배 알바에서 찾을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쿠팡 플렉스 배송 단가는 1년 전에 비해서 약 2배로 올랐는데요. 특히나 새벽 2시에서 7시 기준으로 책정된 단가라고 합니다. 쿠팡의 묘수는 쿠팡 플렉스였다. 전문 배송 인력이 아닌 단기 아르바이트 일자리를 만들었으며 새벽 배송이 낮 시간대 배송보다 배송 단가가 높아 특히 인기다. 쿠팡 플렉스는 배송 지역과 시간 등을 직접 고를 수 있는 게 특징이다. 네, 저는 대리운전도 해보았는데 카카오티 대리운전도 마찬가지고 쿠팡 플렉스도 마찬가지고 배민 파트너스, 네, 배민도 이런 알바 쪽으로 해서 타임잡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부분이 지금 투잡으로 인기를 많이 끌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코로나 여파로 온라인 쇼핑이 급증한 탓도 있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이번엔 부동산인데요. 수원, 안양, 의왕에 대해서 10억 주택대출이 6억에서 4.8억으로 줄어든다는 정책이 나왔습니다. 부동산 돈줄을 더 쥔다는 것인데요. 정부는 19번째 부동산 대책을 내놓았고 220 부동산 대책에선 수원 영통구, 권선구, 장안구, 안양 만안구, 의왕시를 조정 대상으로 묶는 핀셋 처방을 내놨습니다. 담보 인정 비율 LTV의 경우 9억 원 이하분에 대해서는 50%, 9억 원 초과분에 대해서는 30%가 적용됩니다. 네, 이제 곧 20번째가 얼마 남지 않았네요. 풍선 효과로 자꾸만 주변으로 변지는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코로나 쇼크로 중국 그리고 홍콩에서 부양책을 내놓았는데요. 중국은 기준금리 LPR이라고 합니다. 1년 만기 대출 우대금리를 0.1포인트 낮췄고 홍콩은 4.6조 원의 부양책을 급조하였습니다. 중국 인민은행은 그동안 기준금리 역할을 하던 1년 만기 대출금리 대신 LPR을 올해부터 기준금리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경기 부양을 위해서 전국 17개 주요 철도 프로젝트의 341개 현장에서 건설을 재개했으며 홍콩 정부는 지난해 대규모 반정부 시위에 이어 최근 코로나19 확산까지 겹쳐 경기 침체 속도가 빨라지자 300억 약 4조 6,200억 원 규모의 경기 부양책을 조속히 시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상수미수님의 돈의 감각이라는 책을 보면 결국 시장을 움직이는 힘은 통화량이고 통화량은 빚에서 나온다. 이런 결론을 가지고 있는데요. 나라에서 돈을 푸는 이유는 시중 통화량을 늘리기 위해서이고 중국에서 기준금리를 인하한 것도 결국에는 빚을 좀 더 쉽게 낼 수 있게 부양책을 내놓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삼성전자, 대한민국 대표하는 기업에 대한 내용인데요. 최근 2030년도 시스템 반도체 1위 달성이라는 비전을 세웠는데 이에 대한 강한 의지를 나타낸 것이란 분석입니다.
삼성의 극자외선 전용 라인을 방문해서 도전을 멈추지 말라 이렇게 주문했다고 합니다. 파운드리, 통신칩, 이미지 센서, 인공지능 AI 칩 등 시스템 반도체 사업에 133조를 투자해 2030년 세계 1위로 올라서겠다는 게 주요 내용입니다. 삼성전자는 전문 인력 15,000명을 신규 채용하고 중소 팹리스, 반도체 설계 전문업체를 지원해 시스템 반도체 산업 생태계 육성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한번 들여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로나로 나라가 뒤숭숭한